아, 무슨 육지 한가운데 자초한 크루즈선도 아니고 그냥 가게 이름이 임대구나. 1층 저 노른자 모두 전멸을 했습니다. 분양이 6년간 안 되고 있습니다. 바로 앞에는 심지어 역세권인데 정말 심각하군요. 저거 보세요. 저거 직접 걸어가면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호발입니다. 여기는 양산 라피에스타라는 맘모스급 상가 건물이 올시다. 이 건물은 양산 상권의 기대주, 대장주로 활약을 할 것으로 예상했지만 모두의 기대와는 반대로 거의 지방도시 최대의 악성 미분양 유령 건물로 악명이 높아지게 되었습니다. 다른 지역에서는 모르겠지만 최소한 양산 주변 일대 시민들은 이곳의 참혹한 현실을 대충 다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문제의 발단은 별다른 게 없습니다. 양산 신도시 여러분들 다 잘들 아시겠죠? 부산의 인구 밀집도를 분산시키고자 배후도시로서 양산 일대를 개발을 했는데요. 그 인구 수요에 걸맞은 상권을 형성하고자 상가지대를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근데 처음에 예상했던 인구 50만 대비해서 자, 현재는 한 35만 명밖에 되지 않는 관계로 상가를 너무 많이 지었다. 전문가들은 그렇게 분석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여러 곳을 제가 한번 다니면서 정부나 지자체 주도의 계획상권 또는 지방 신도시나 혁신도시라는 이름의 상권 예측이나 개발은 거의 대부분이 실패한 모습을 쭉 보았는데, 상권뿐만 아니라 나아가서 경제라는 것이 계획대로 움직여주는 것을 제가 본 적이 없습니다. 시골 오일장도 예전에 사또가 그것을 계획한 것은 절대 아닐 거라 생각이 되는데요. 처음에 한두 명이 집에서 난 물건 또는 채소, 대추나 감 그런 것을 서로 바꿔 먹던 것이 점점 이제 습관화되고 관습화되고, 우리가 매일보다는 날을 정해서 서로 만나서 교환하자 이렇게 정하다 보니 그것이 오일장이 되고 세월이 한참 더 흘러서 그 장이 열리던 장소는 또 공동묘지로 변하기도 하고, 경제라 하는 것은 자연스럽게 그렇게 도도히 흘러가는 어떤 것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주변 대도시 부산이나 울산에서도 여기 물금 신도시에 오려고 해도 4, 50분이 걸리는 참으로 애매한 위치입니다. 양산 신도시 자체 인구로 이쪽 상권이 소화가 되어야 되는데 그 예측이 실패했다 보고 있습니다. 자, 결국 이 상가가 전국적으로 인구 대비 많은 것은 당시 관계자들이 이쪽 상권을 무리하게 추진했다는 생각이 듭니다. 라피에스타는 연면적 사이즈가 자, 축구장 11개입니다. 정말 어마무시하게 넓습니다. 가히 맘모스급 상가점포가 무려 630개. 630개 그 중에서 60%에서 70% 정도가 공실입니다. 거의 400개가 비어있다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자, 피해자가 얼마나 많겠습니까? 5년 전에 분양계약자 150여 명이 비상대책위원회를 만들고 시행사와 심한 갈등을 겪었고 급기야는 양산시장을 찾아가서 면담을 요구할 만큼 사태가 아주 심각했었는데요. 대략적 내용은 서로 입주 일정에 따른 입장 차이에 있어서 첨예하게 대립을 했는데 그 이유는 입주 일정에 따라 대출 규제 적용이 달라지는 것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분양자들은 갑작스런 정부의 대출 규제 때문에 예를 들어 분양대금이 10억이라 했을 때 4억만 있으면 6억이 대출이 나왔기 때문에 분양대금 마련에 있어서는 문제가 없을 거라 봤습니다. 근데 갑작스런 시행사의 일정 변경에 따라 대출 규제 시점이 달라져서 대출 한도액에 상당히 달라지는 관계로 돈을 마련하지 못한 분양자들이 갑자기 그 억 단위의 금액을 어디서 마련하겠습니까? 대체로 뭐 퇴직금일 텐데.
그렇게 되면 결과적으로 분양 건물을 날리고 신불자로까지 전락하는 상황에까지 이르게 됩니다. 근데 시행사 측도 그들도 뭐 이렇게까지 공실이 많고 경기 침체에 따른 그 영향을 직방으로 맞을 거라 생각을 전혀 못했기 때문에 그들도 은행권에서의 그 압박을 받고 뭐 누구를 봐주고 뭐 어쩌고 할 처지가 안 된다는 입장입니다. 다들 각자 사정은 있는 것이겠지요. 그렇다고 개인 간의 거래에 지자체가 해결해 주는 것도 법률적 근거가 없는 행위입니다. 여기 라피에스타를 살리기 위해서 양산시도 상당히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옆에 LED 조명 빛의 거리 하면서 여러 가지 주변을 조성하고 하는데도 너무 심하게 상가를 많이 지은 데다가 인구까지 수도권으로 계속 유출되는 인구 소멸 가속화의 시기에 이런 거대한 유령 상가를 해결할 수 있을지는 그 가능성이 좀 요원해 보입니다. 자, 제가 가끔 영상 썸네일이나 제목에 사람보다 집이 더 많다 뭐 이런 소리 가끔 했었는데요. 이것은 현실입니다. 절대 가장이 아니고 이 지역만 봐도 점포 10개가 있을 때 손님은 한 명입니다. 손님이 그만큼 귀합니다. 요즘 손님들은 집에서 거의 안 나옵니다. 요즘 저출산 시대 30만 명도 이제 깨졌다고 하죠. 가해시장이나 학교에도 학생보다는 교사가 더 많은 실정입니다. 저렇게 멈춰서 있으면 대출 이자만 나가는 게 아닙니다. 아무것도 안 하고 있으니까 아무것도 안 나가는 것 같이 보여도 관리비가 나가고 전기세, 수도세 이런 것 기본적으로 나갑니다. 그래서 가끔 1년 동안 월 임대료를 안 받을 테니 한번 들어와서 장사해보라고 이렇게 좋은 조건이 좋아 보이는 제시를 하는 상가들이 있는데요. 이런 것들도 조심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그 뒤에 평당으로 계산된 관리비와 공동전기세가 뒤에 숨어 있습니다. 그것을 계산해 보면 약 7, 80만 원 정도까지 이르는 경우가 있는데요. 가게 수입이 없는 경우에는 그것도 엄청난 부담으로 작용합니다. 공짜가 절대로 공짜가 아니라는 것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자, 임대인 입장에서는 관리비라도 떠넘기려고 권리금 없고 임대료 1년간 무료 뭐 이런 식으로 유혹을 하는 경우가 이제 앞으로 갈수록 많아질 거라 생각이 되는데요.
자, 각자가 면밀히 살펴보시고 잘 결정하시기를 바랍니다. 이런 것들을 보고 여러분의 경제생활에, 자, 은퇴생활에 좋은 학습이 되기를 간곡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